선 연습 파트 2. 양 끝을 흐리는 선을 연습하기. 우리가 선을 그릴 때 보통은 이어서 선을 그릴 때 그냥 긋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이게 아니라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이쪽이 좀 흐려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간격이 좁아지면서 여기 좁아지고 좁아지면서 이렇게 면이 되는 거거든요. 면을 보통 우리는 톤이라고 합니다. 톤. 이 톤을 긋는 원리는 뭐냐면, 자, 그냥 긋는 게 아니라 선을 시작할 때는 흐리게, 진하게, 흐리게 요렇게 그린다면은 이게 전체가 100이라고 했을 때 여기는 50, 100, 50 정도겠죠. 그러면 이런 선들이 모여서 요렇게 만난다고 했을 때 똑같이 50, 50이니까 100이 되겠죠. 이런 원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시작할 때는 흐리고 진하고 흐리고 요렇게 그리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이 원리를 사용하지 않고 앞뒤가 똑같은 힘 조절을 하면서 면을 긋는다고 해볼게요. 요거를 이어붙인다. 부딪히는 부분이 어때요? 진해지죠? 근데 이렇게 그리지 않고 우리는 이런 방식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양쪽에 다 똑같이 이음새가 자연스럽게 하나의 면으로, 하나의 톤으로 보이게끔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방법은 틀렸고 이 방법이 맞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 이렇게 힘을 푸는 게 어렵다, 지금 이 방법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원리는 이게 종이면 연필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바이킹을 탄다 라고 표현을 해요. 실선으로 표현하면 연필의 방향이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천천히 슬로우로 한번 해볼게요. 자, 종이에 닿습니다. 근데 살살 천천히 닿고 다시 풀어지죠. 다시 거꾸로 살살 그렸다가 서서히 사라지고, 다시 서서히 그리다가 다시 서서히 사라지고, 서서히, 이런 식으로. 요게 연속적으로 그려진다 하면 이거와 같은 방법으로 그려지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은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그림을 그릴 때 정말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익히신다면 그림 그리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